저는 그날 제 자식들에게 버려졌습니다. 그리고 전 가장 밑바닥에서 가장 따뜻한 손을 잡았습니다. 올해 예순아홉, 저는 평생 택시를 몰며 가족을 먹여 살렸습니다. 하지만 허리 디스크가 심해져 일을 못하게 되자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. 퇴직금도 병원비로 다 쓰고 월세까지 밀리자 저는 첫째 아들 집을 찾았습니다. 하지만 반응은 싸늘했죠.
아버지, 지금은 저희도 손 벌릴 데가 없어요. 죄송해요.
현관문은 조용히 닫혔습니다. 비를 맞으며 둘째 딸 집으로 갔습니다.
아빠, 지금 우리 사정 모르세요? 대출금 갚기도 벅차요.
그 순간 딸의 뒤에서 어릴 때 몇 번 보았던 손주가 묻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
엄마, 저 할아버지 누구야?
어, 잠시 물어볼 것이 있어 들르신 분이야.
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쑥 꺼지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래, 나는 딸에게 손님만도 못한 사람이구나. 역시 이번에도 문이 닫혔습니다. 버스 정류장 의자에 앉아 비에 젖은 가방을 끌어안고 있을 때였습니다.
아버지, 왜 여기 계세요? 여기서 비를 맞으며 뭐하고 계셔요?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?
막내 아들 준호였습니다. 저와 사이가 멀어진 지 오래였죠. 다시 보고 싶지 않을까 두려웠습니다.
준호야, 아빠가, 아빠가 갈 데가 없어서.
막내는 말없이 제 옆자리에 앉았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제 어깨에 우산을 씌워줬습니다.
아버지, 우리 집으로 같이 가세요. 방이 조금 좁긴 한데, 그래도 잠시 쉬어가실 수 있어요. 그런데 식사는 하셨어요?
이 아이는 변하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과 함께 눈물이 흘렀습니다. 막내 부부집은 좁았지만 정말 따뜻했습니다. 며느리는 금세 김이 모락모락 나는 라면 한 그릇을 내왔습니다.
아버님, 많이 추우시죠? 어서 드세요.
저는 젓가락도 못 들고 그냥 울었습니다.
준호야, 아버지가 너에게 해준 게 뭐가 있다고.
막내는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.
아버지, 부모 자식 사이가 그런 것을 계산하면 안 되죠.
다음 날 아침 저는 구겨진 서류 한 장을 꺼냈습니다.
준호야, 사실 어제 너희들 마음이 어떤지 보고 싶어서 일부러 먼저 찾아간 거다.
막내 부부가 놀랐습니다.
이건 너에게 물려주려고 준비한 집 문서다. 받아라.
아버지,
부모를 외면한 자식들에게는 줄 수 없다. 나에게 손을 내밀어준 너희가 내 진짜 자식들이다.
막내 부부는 저를 끌어안고 울었습니다. 일주일 후 첫째와 둘째가 찾아왔습니다.
아빠, 우리가 잘못했어요. 저희를 그렇게 실험하시면 어떡해요?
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
내가 너희를 시험한 것이 아니고 너희들이 나를 시험한 거다.
그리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.
부모가 필요로 할 때는 없고 부모가 가진 게 있을 때만 찾는 너희들은 내 가족이 아니다.
그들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입니다. 힘들 때 함께 고민해주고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이 진짜 가족입니다.